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하 28장 16절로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28장 16절로부터 21절 말씀, 구약성경 694페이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복독하겠습니다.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십니다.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아멘. 역대하 28장은 남유다 아하스 왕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에 관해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는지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절과 2절에 보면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길, 어떤 의미일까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누어졌을 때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 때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다 보면 백성들의 마음이 남유다로 향하는 것을 막으려고 정치적인 목적으로 행한 일이 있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하나님 대신 섬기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에 대해서 성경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라고 평가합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 대신 우상을 숭배했던 그 죄의 길로 행하였다는 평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아하스 왕에 대하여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였다는 이 평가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죄의 길로 행하였다는 그런 평가입니다. 이에 관해 구체적으로 아하스 왕이 어떻게 행하였는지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절 이하의 말씀에 보시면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녀들을 불살랐습니다. 그리고 4절에 산당과 작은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습니다. 그로 인해 아하스 왕과 남유다에 초래된 결과가 무엇인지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시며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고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17절과 18절 말씀에도 보면 에돔 사람들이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고 18절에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한 것처럼 아하스 왕 때 남유다는 외부로부터 많은 침략을 받아 계속해서 어려움과 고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에 관해 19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망령되다라는 이 단어는 훈계, 교훈을 멸시하는 것을 뜻합니다. 아하스 왕은 하나님의 말씀, 교훈을 멸시했습니다. 그 결과 여호와께 크게 범죄했지요. 그 죄에 대한 징계로 하나님께서 유다를 낮추셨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 낮춘다는 이 단어는 교만을 꺾는다 그런 의미입니다. 모든 죄의 근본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교만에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아하스 왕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를 낮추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징계에 관해 우리가 기억할 참 중요한 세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 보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가 그릇 행할 때 때리고 매를 댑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이유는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억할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시편 119편 67절에 보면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킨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고난, 하나님의 징계 성과 후에 시편 기자의 삶에 일어났던 변화가 뭐냐 하면, 징계 전에는 그릇 행하여 죄를 범하였지만 하나님의 징계를 통하여서 주의 말씀을 지키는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신 것처럼 아방의 그 죄된 삶에 대해 망령되이 행하였다. 망령되다는 것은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했던 것이죠. 이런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징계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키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회복하기 위해 우리의 삶에 징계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히브리서 12장 10절과 11절 말씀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되고 의와 평강의 열매, 하나님과 바른 관계 또한 그러한 모습으로 회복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징계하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주의 말씀으로 회복되고 또 하나님과 의와 평강의 관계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는 징계로 초래된 고난조차도 유익이요 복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하스 왕은 하나님의 징계에 대하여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16절 말씀해 보시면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하스 왕의 삶에 징계를 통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했는데 아하스 왕은 그 징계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앗수르 왕을 찾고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앗수르 왕으로부터 아하스 왕은 도움을 받았을까요? 오늘 28장 20절과 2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가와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은 당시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가 받습니다. 하지만 앗수르 왕은 아하스 왕을 돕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공격을 했습니다. 아하스 왕에게 성전과 방백들의 집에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주었지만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아하스 왕과 남유다를 징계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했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했는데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 왕을 의지한 그 결과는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이에 관해 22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의 불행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곤고할 때, 참 힘들고 고단한 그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켰다면 그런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곤고할 때 더욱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이 삶에서 어려운 문제와 고난을 통해 참 힘들고 곤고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에 관해 야고보서 4장 8절과 10절 말씀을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참 곤고할 때, 그때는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혹 그릇 행한 죄가 있다면 그 죄를 회개하고 두 마음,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그 무엇이 있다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을 한 마음으로 성결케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낮출 때, 정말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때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높여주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이 아하스 왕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정말 곤고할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은혜와 복을 받는 귀한 삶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의 삶의 때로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이 곤고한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와 삶을 거룩하게 회복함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낮춤으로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며 우리의 신앙과 삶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귀한 모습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라는 이 위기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앞에 낮추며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 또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도록 이 아침 정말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하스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징계하시는 이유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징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고 의와 평강의 열매 회복되기를 원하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고난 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하였으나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킨다고 고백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 하나님, 코로나라는 이 고난과 위기가 주의 교회로 하여금, 주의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그 무엇이 있다면 그 부분을 내려놓고 오직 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역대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고난의 때에 여호와 이름으로 일컬음받는 주의 교회와 성도들이 악한 길을 떠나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 땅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도자인 아하스 왕의 그릇 행함이 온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가져온 것처럼 이 땅의 지도자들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이 교만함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긍휼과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귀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복된 한 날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